인천경실련이 진정한 주민자치와 지방정치 실현을 위해선 정치권이 기초선거정당 공천제를 폐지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인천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은 논평을 통해 기초의원 중대선거구 도입 문제가 지방선거를 앞두고 격돌해 의원 정수 조정과 선거구 획정 등이 연기되면서 지방 정치인들이 대혼란에 빠졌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대선 기간에 중앙당 지시로 예비 후보 등록조차 할 수 없었던 지방 정치인들은 또다시 줄 잘 서는 후보로 전락할 처지고 유권자의 후보 검증 요구도 수포로 돌아가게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인천경실련은 새 정부는 중앙과 지방정부 간 소통과 협치를 위해 지방선거제도 개혁에 앞장서야 한다고 전하며 주민자치와 지방정치 실현을 위한 정치개혁 과제를 각 정당에 제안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